안녕하세요. 당구선수 차유람입니다. 제가 이번에 위제너레이션과 함께 특별한 모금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바로 소년 소녀가장 생활비 지원 캠페인인데요. 여러분들이 후원해주신 금액은 어려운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꿈을 향해 달리는 아이들을 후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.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. 여덟 분을 추첨하여 제 사인이 들어간 당구공을 드리고요. 다섯 분을 또 추첨하여 어, 받으시는 분의 성함이 들어있는 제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립니다. 좋은 일도 하고 특별한 추억도 만들 수 있는 이번 캠페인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